구월 이십이일 단 한 띠가 대박의 기운을 붙잡습니다. 그 주인공이 누군지 궁금하시죠?
Wow.
좋아요 눌러주시면 바로 알려드릴게요. 내일의 기운은 재물과 명예가 동시에 들어오는 흐름이에요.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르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날입니다. 특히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다가와 손에 쥘 수 있는 하루라 작은 행동 하나가 큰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. 중요한 건 자신감 있게 기회를 받아들이는 태도예요. 그렇다면 대박의 기운을 가진 띠는 바로 용띠입니다. 용띠는 하늘의 기운을 등에 업은 듯 추진력과 성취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. 말 그대로 빛나는 하루가 될 수 있으니 과감하게 움직여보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내일은 또 어떤 띠가 주인공이 될지 함께 확인해봐요.